살며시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다시 할게요. 엄마, 노래 좀 할게요. <laughs> 내가 이게 안 들려가지고 노래를 못했어. 죄송해요. 다시 할게요. 다시. 사상 초유의 사태다. 다시 하는 거. 진짜. 달서구 진짜 기운이 너무 세네. <laughs> 다시 해볼게요. 여러분, 처음 듣는 것처럼 해주세요. 왜냐면 노래하려는데 자꾸 엄마가 앞에서 말 시켜가지고 내가 그랬어. <laughs> 왜냐면 자꾸 앞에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 신랑도 신씨래 자꾸. <laughs> 여, 제 영월 신씨거든요. 우리 신랑도 영월 신씨래 자꾸. 신랑은 어떻게 하고 혼자 왔어요? 그 집에 놔두고만 같이 와야지 왜 신랑만 놔두고 혼자 놀러 왔어? 아헤이, 자 해보겠습니다. 영월 신씨가 착해요. 그러니까 혼자 집 보고 있잖아. 엄마 놀러 가라 그러죠? 영월 신씨가 성격이 좋단 말이에요. 자, 다시 할게요. 이번에 집중해 주세요. 실비 오는 소리. <laughs> 박수 주세요.